울주군 마을공동체 이야기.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따뜻하고 멋진 울주군 마을공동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플로깅으로 언양읍성을 지키는 스박꼭질. 울주군 언양읍 스박꼭질 공동체는 언양읍성 주변을 산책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나바다, 페트 환전소 등 일상 속에서 다양한 환경 활동을 찾고 공유하면서 작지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환경 활동을 만들어갑니다. 마을 문제를 해결하는 상천 마을 공동체. 울주군 삼남읍 상천마을 공동체는 벽화골목을 조성하고 지속가능한 공동체 활동을 위해 공동경작으로 예산을 마련하고 늘어가는 빈집을 리모델링하여 청년 예술가에게 임대하는 계획을 울주군에 제안하고 함께 협의합니다. 주민성장, 생태 환경을 지키는 별별숲 마을 공동체. 울주군 구영리 별별숲 공동체는 공동육아의 고민으로 모인 엄마들이 울주군의 좋은 자연환경에서 아이들과 놀다 보니 자연스럽게 숲 생태놀이 전문가로 성장했고 지금은 생태환경을 지키는 활동으로 공공성을 확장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로 관계 맺는 거리마을 공동체. 울주군 상북면 거리마을 공동체는 옛 마을회관을 문화복합공간으로 꾸미고 음악, 미술, 난타교실을 열어 주민들과 삶을 나누고 관계를 맺으며 예술이 일상이 되는 문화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 소통의 공간, 마을 커뮤니티 공간 조성, 만화공감 마을 공동체. 울주군 두동면 만화공감 공동체는 공간 조성 지원 사업으로 마을회관을 리모델링하여 마을 주민들이 편하게 만나고 소통하고 마을 교육도 가능하게 하는 공동체 공간으로 만들어갑니다. 다양한 공동체 활동으로 울주군은 점점 더 행복해집니다. 마을 공동체는 같은 마을에 살고 있는 5인 이상 주민이 모여서 함께 겪는 어려움을 나누고 공감하는 관심사로 활동하고 마을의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지속적인 관계망으로 마을의 민주주의 토대를 만들어가는 주민자치 공동체입니다. 울주군은 공동체 지원 사업을 통해 마을 공동체를 회복하고 주민들이 직접 아이디어를 찾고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한 다양한 주민 활동을 지원하며 상호 협력해 나갑니다. 울주군은 마을 공동체 성장 지원 사업을 통해 상호 협력해 나갑니다.
마을 공동체가 지속되려면 성과보다는 이웃 간의 관계가 돈독해지는 관계성을 높이고 소통과 회의를 통해 결정하고 함께 책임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과정과 결과를 함께 공유하고 리더가 주도하기보다 함께 기획하고 역할을 나누는 방식으로 운영합니다. 예산을 편성하고 지출하는 모든 과정을 함께 해야 합니다. 마을 공동체 활동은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갑니다. 마을의 품격을 높이고 마을과 사람의 성장을 돕는 울주군 마을 공동체.